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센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인지할 때 눈, 귀, 그리고 촉각, 귀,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세상을 인지합니다. 마찬가지로 아두이노라는 작은 마이크로 컴퓨터가 세상을 인지하기 위해서는 센서가 필요하죠. 이러한 센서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센서들의 동작 원리를 살펴보고 어떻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지 그 과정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처음에는 조도 센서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배울 겁니다. 그래서 밝기에 따라서 동작을 할 수 있겠죠. 어두우면 불을 켜고 밝으면 불을 끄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온습도 센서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현재 온도를 재고 습도를 재서 거기에 따라서 선풍기를 돌린다든가 또는 에어컨을 켠다든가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초음파 센서의 원리를 배울 겁니다. 초음파는 우리 귀로 들을 수는 없지만 박쥐처럼 초음파를 들을 수 있는 장치를 가진 그런 지각을 가진 그런 동물들은 들을 수 있죠. 초음파라는 것은 주파수가 아주 높은 음파를 말합니다. 이러한 음파를 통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방법을 우리가 배울 겁니다. 이렇게 이러한 다양한 센서들을 아두이노가 동시에 제어를 해서 주기적으로 값을 측정을 하고 디스플레이하는 방법들을 이 시간을 통해서 저와 함께 다루어 보시지요. 센서란 무엇일까요? 센서를 영어로는 S E N S O R 이라고 씁니다. 우리말로 번역하자면 감지기, 한자로는 이렇게 쓸 수 있죠. 우리는 오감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오감은 눈으로 보는 시각, 그리고 코로 냄새를 맡는 후각, 또 귀로 듣는 청각, 입으로 또 혀로 맛보는 어떤 미각이 있고요. 또 손으로 만지는 이런 촉각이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육감, 여섯 번째 식스 센스라고 그러죠. 육감이 있는 사람도 있죠. 이러한 것들이 센서인데, 센서라는 것은 우리가 굳이 정의를 하자면 이런 물리적인 어떤 현상의 변화를 신호로 바꾸어주는 장치 또는 기계를 말합니다. 이러한 센서는 트랜스듀서의 일종입니다. 트랜스듀서는 어떤 환경 변화를 또 다른 신호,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기 신호로 바꾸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러한 전기 신호를 에이디 컨버터를 통해서 디지털 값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이용해서 처리할 수 있게 되죠. 이때 에이디씨는 Analog to Digital Converter를 말합니다.
좋은 센서는 무엇일까요? 아, 좋은 센서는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그 환경 변화에만 민감한 센서가 좋은 센서일 것입니다. 이러한 좋은 센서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척도 가운데 민감도가 높다, 즉 sensitivity가 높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것은 일 도 변할 때 몇 밀리볼트가 변하느냐 뭐 이런 거고요. 또 해상도는 얼마만큼 아날로그 값, 온도가 변하면은 디지털 값이 바뀌느냐 뭐 이런 것이 해상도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선형 특성은 환경 변화에 그대로 비례해서 출력이 나오는 경우 선형 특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고민감도, 고해상도, 고선형 특성을 갖는 센서는 좋은 센서지요. 그리고 측정하고자 하는 값 이외에는 반응하지 않는 센서가 좋은 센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조도 센서를 만들었는데 그 조도 센서가 빛의 밝기의 변화에만 반응할 뿐만 아니고 온도에도, 온도에 따라서도 값이 변한다면 아, 쓸모없게 되겠죠. 아, 때로는 측정하고자 하는 대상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센서도 좋은 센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비접촉 센서, 비파괴 검사 이런 것들이 한 예입니다. 또 전력 소모가 적어서 배터리를 가지고도 오래 쓸 수 있는 센서가 좋은 센서에 해당됩니다. 다양한 센서들이 많은데요. 여기에 예를 든 것은 예를 들어서 가속 센서, 가속도 센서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자이로 센서, 특정 고정 방향에 대해서 방향이 바뀌었는지, 기울기 센서, 또 피에조 센서, 휨 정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러한 피에조 센서도 있고 또 저항값이 바뀌는 일반적인 휨 측정 센서도 있습니다. 금속 탐지기에 쓰는 금속 탐지 센서, 가스 누출, 가스 센서, 온도를 측정하는 온도 센서, 아날로그도 있고 디지털도 있습니다. 또 가이거 계수기처럼 방사능 탐지하는 센서, 빛의 밝기를 재는 초음파 센서, 초음파를 발사해서 돌아오는 시간을 재는 초음파 거리계, 초음파 센서도 있고요. 또 각종 적외선 센서도 있습니다. 또 limit switch는 움직임이 어디에 딱 도달을 하게 되면은 on, off가 되는 limit switch가 있습니다. 또한 자기 센서는 우리가 보통 창문이 열렸는지 닫혔는지 쓸 때 많이 사용합니다. 이외에도 magnetic Hall 센서, 또 태양전지, 또 다양한 센서에 해당됩니다. 저희가 강의 시간에 활용하는 센서는 다음 다섯 가지 센서를 활용합니다. CdS 조도 센서는 간단한 아날로그 센서로서 빛의 밝기에 따라서 저항값이 변합니다. 또한 온습도 센서를 우리가 이용을 할 거고요. 초음파 센서, 화분 속에 물이 어느 정도, 수분이 어느 정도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는 토양 수분 센서도 있습니다. 그 외에 온도 센서도 저희가 활용해서 실험을 해보고자 합니다.
센서를 다양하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지만 아날로그 센서와 디지털 센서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출력값에 따라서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아날로그 센서에 그리고 디지털 센서에가 나와 있습니다. 이 피아이알 모션 센서는 어느 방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움직임을 감지하는 대표적인 센서 가운데 하나입니다. 또 그 센서에 따라서는 디지털 방식을 지원하는 아날로그 센서도 있습니다. 아날로그 출력도 나오고 디지털 출력도 나오는 이런 센서인 셈이지요. 우선 처음으로 조도 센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조도 센서는 황화 카드뮴, CdS, S는 대문자입니다. 씨디가 카드뮴이고 S가 황이죠. 그래서 씨디에스라는 물질로 만든 센서인데 이 센서는 빛의 그 양에 따라서 저항값이 변합니다. 어두울 때는 저항값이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dark resistance가 이 메가옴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어두울 때는 이 메가옴이고요. 아주 밝게 되면 저항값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포토 이게 보면 십 룩스일 때 십육 킬로옴 정도로 저항값이 낮아지죠. 그래서 똑같은 전압에 대해서 흐르는 전류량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회로를 구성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CdS 센서와 저항 하나를 이용하면 영 볼트에서 오 볼트 전압을 두 개의 서로 다른 저항으로 나누기 때문에 voltage divider 역할을 할 수 있죠. 그래서 Vout 출력값을, 그 출력 전압값을 측정을 해서 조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조도 센서는 선형 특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빛의 밝기가 밝다, 어둡다 정도를 측정하는 데 용이하고 정확하게 몇 룩스다 라고 측정하는 데는 음, 크게 활용되지 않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는 색깔은 우리가 가시광이라고 그러죠. 가, 시, 시, 볼 수 있는, 보는 것이 가, 가능한 빛, 가시광 영역인데요. 우리는 보통 빨강색에서 보라색까지 봅니다. 아, 물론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사람이 그 동공만 없으면 자외선도 볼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눈에 있는 그 수정체가 자외선을 그 필터링 아웃 시킨다고 합니다. 즉 자외선을 막아주는 셈이지요. 그래서 사람이 자외선을 인지하지 못한다고 그래요. 가끔 가다가 사고로 동공을 잃은 사람들, 속에는 수정체를 잃은 사람들이 자외선을 볼 수 있는 현상도 의학적으로 가끔 관찰되고는 합니다. 어쨌든 보통 사람은 빨강색에서 보라색까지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 파장 영역을 보면 빨강색은 이쪽 팔백 나노 근처에 있고요. 그리고 보라색은 사백 나노 근처에 있습니다. 우리 눈의 시신경은 오백오십 나노 근처, 즉 초록색, 약간 그 연두색 이런 곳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용하는 피지엠 오오삼칠이라는 CdS 조도 센서도 약 오백사십 나노미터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반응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CdS 센서의 그 특징인데요. 사백 나노미터니까 보라색 쪽이죠. 그리고 팔백 나노미터니까, 팔백 나노미터니까 빨강색이죠. 그래서 보라색과 빨강색 가운데 중간쯤에 있는 초록색에 가장 반응을 잘하는 센서가 CdS 센서입니다. 또한 밝기, 가로축은 지금 룩스거든요. 밝기, 조도 변화에 따라서 바뀌는 저항값을 보면 로그 스케일 상에서 이렇게 직선 선형을 나타내죠. 그래서 아까 보면은 이렇게 linear scale에서는 이러한 exponential decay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자에 따라서 이렇게 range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정확한 측정은 불가능합니다. 아주 어두울 때는 저항값이 무지하게 높고요. 아주 밝을 때는 저항값이 이렇게 떨어지는 현상을 우리가 데이터 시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조도 센서를 이용하는 후레칭 회로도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CdS 조도 센서고요. 조도 센서의 한쪽은 그라운드에 연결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삼백삼십오 옴짜리 세 개를 엮어서 voltage divider 종합 저항을 만들었고요. serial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브이씨씨에 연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브이씨씨와 그라운드 사이를, 그라운드 쪽에는 여기에 CdS 센서를 집어넣고요. 그 위 저항으로는 삼백삼십짜리 세 개니까 약 일 킬로옴 정도를 집어넣었죠. 그래서 요 가운데에서 빼가지고 아날로그 에이 제로 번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아날로그 에이 제로는 그 에이디씨에 연결되어 있죠. 십 비트 에이디씨를 통해서 voltage 값을 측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엘이디 하나를 놨는데요. 이 엘이디는 조절을 육 번 핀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 번 핀을 통해서 그 얼마나 밝은지 정도를 이 엘이디가 켜지는 주기, 깜빡이는 주기를 이용해서 나타내려고 합니다. 한번 그 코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도 센서 예제를 보시면 엘이디 핀을 출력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엘이디 핀은 여기는 팔 번 핀으로 되어 있었죠. 아, 앞에 잠깐 살펴볼까요? 앞에 우리는 오 번, 육 번에 연결시켰죠. 그래서 사실 여기를 뭐라고 해야 됩니까? 여기를 육 번 핀으로 이렇게 바꿔야 되죠.
아, write 핀은 어디에 이용하냐면은 analog read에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 제로 영 번 핀입니다. 그 값을 읽어서 serial print 엘엔을 통해서 일단 그 serial 모니터로 출력을 시켜주죠. 그리고 digital write하고 디, 요걸 통해서 엘이디 핀을 점멸을 시키는데 delay는 아까 읽어온 analog read 값을 이용해서 delay를 주고 있습니다. Analog read 값의 범위는 영에서부터 천이십삼이죠. 그래서 천이십삼은 거의 천이십삼 밀리세컨드는 일 초에 가깝고 영 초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깜빡이는 주기가 밝기에 따라 변하게 되겠죠. 이 코드를 여러분이 다운로드 시켜서 실행시켜 보시고 그 조도 센서 주위를 어둡게도 하고 밝게도 하면서 엘이디 점멸 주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 실제로 이 두 가지 실험을 여러분이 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엘이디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조도 센서를 약간 그렇게 떨어뜨려 놓고요. 아, 어두워지면은 엘이디가 켜지고 또 음, 환해지면은 엘이디가 꺼지도록 코드를 한번 바꿔보십시오. 그럼 적당하게 뭔가 threshold를 여러분이 아, 조정해 주셔야 될 겁니다. 아, 두 번째는 주변의 어두운 정도에 비례해서 엘이디의 밝기 자체가 변하도록 한번 아, 코드를 작성해 보십시오. 엘이디 밝기를 변화시키는 방법은 아, 피더블유엠을 통해서 피더블유엠 출력으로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해도 되고요. 피더블유엠이 안 되는 그냥 디지털 핀의 그 점멸 주기를 조절해서도 빛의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실행해 보는 것도 좋은 훈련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온습도 센서를 보죠. 예, 온습도 센서는 서미스터라는 반도체를 이용하는데 온도에 따라서 그리고 습도에 따라서 저항값이 정전 용량이 바뀌는 것을 이용합니다. 근데 이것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저희 키트가 코코아팹 건데요. 코코아팹 웹사이트에서 라이브러리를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 이러한 라이브러리는 서보모터라든가 엘시디와 같이 어, 특정한 어떤 기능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미리 짜여진 코드 집합입니다. 이러한 그 라이브러리는 다운로드 받아서 아두이노 소프트웨어에 설치를 해주게 되면 여러분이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려면은 include 스케치에서 include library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add zip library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add zip library는 아까 그 코코아팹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그 파일이 있는 위치를 알려주고요. 확인을 누릅니다. 열기를 누르죠. 그러면은 확인하는 방법은 스케치의 include library에 가보면은 디에이치티 일레븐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아, 추가적으로 설치한 라이브러리구나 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contributed library 바로 다음에 이렇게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위에 있는 것들은 아두이노가 설치될 때 디폴트로 설치된 라이브러리들입니다.
이러한 라이브러리 사용법을 쉽게 알려주기 위해서 스케치에는 파일 예제에 가보시면 디에이치티 일레븐의 라이브러리 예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에이치티 일레븐 read라는 스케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온습도 센서 예제를 볼까요? 이 온습도 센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있는데 그 중에 삼 번은 사용하지 않고요. 일 번은 브이씨씨에 연결을 하고 사 번은 그라운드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번 핀을 십 킬로옴 pull-up 저항을 붙인 다음에 여기다가 디지털 이 번에다가 연결을 시켜줬습니다. 즉, 온습도 센서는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값을 읽을 수 있다는 소리죠. 코드를 잠깐 볼까요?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은 디에이치티 일레븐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디에이치티 일레븐 점 헤더, 헤더 파일을 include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번 핀에 우리가 연결을 했죠. 그래서 디에이치티 핀을 이라고 정의를 하고요. 디에이치티 일레븐 타입으로 디에이치티, 디에이치티 핀 이 번을 줘서 디에이치티라는 변수를 만듭니다. 그럼 앞으로 디에이치티는 온습도 센서 변수가 됩니다. 그리고 사용할 때는 디에이치티의 read 함수를 이용해서 humidity, humidity는 어, 습도죠. 그리고 temperature는 온도죠. 요 두 가지 값을 읽어옵니다. 읽어서 serial 쪽을 통해 가지고 프린트를 해주고요. 그리고 삼 초간 delay를 합니다. 결국 삼 초 주기로 온습도를 재서 serial 모니터에 리포트하는 프로그램인 셈이지요. 다음으로는 토양 수분 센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양 수분 센서는 보통 화분에 설치를 해서 이 식물이 적당한 식물이 살기에 적당한 습도가 유지되고 있는지를 판단을 하고 자동적으로 수분을 공급한다든가 하는 시스템을 만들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 함량에 따라 저항의 변화를 측정하는 센서입니다. 이렇게 세 개로 연결되어 있고요. 이 케이블을 이용해서 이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 부분, 이 핀을 갖다가 breadboard에 꽂아가지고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그렇지만 오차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상세한 값은 아날로그 출력을 이용해서 읽어드리고 또 threshold 이상 이하를 나타내는 디지털 출력 이 두 가지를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설명드릴 때 아날로그 센서냐 디지털 센서냐 설명드릴 때 토양 수분 센서는 디지털도 되고 아날로그도 되는 복합 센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토양 수분 센서 예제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이 부분이 흙 속에 파묻히는 센서 부분입니다. 그리고 역시 일, 이, 삼, 사 번이 있는데 삼 번 핀은 연결하지 않고요. 이 경우에는 일 번 핀은 브이씨씨에 그리고 이 번 핀은 그라운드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사 번 핀을 아날로그 제로에 연결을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예제입니다. 여기 보시면 soil을 에이 제로, 아날로그 제로 핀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serial 모니터로 출력하기 위해서 serial 연결을 했고요. Analog read 값으로 토양 수분 값을 아날로그 값을 읽어옵니다. 읽어서 프린트를 하지요. 그리고 일 초마다 반복을 합니다. 이 경우는 디지털 출력 값은 우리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아날로그 온도 센서를 한번 알아보지요. 이 아날로그 온도 센서도 아주 정밀한 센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간편하게 대략적인 온도를 우리가 알 수 있지요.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플러스 백이십오 도까지 측정이 가능하고요. 이 선을 가만히 보시면 제일 왼쪽이 브이씨씨 그리고 제일 오른쪽이 그라운드고요. 가운데가 아날로그 아웃풋 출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nalog read로 값을 읽어온 다음에 이러한 공식을 적용해서 섭씨 온도를 우리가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고요. 이 온도 센서를 적용한 회로와 코드를 한번 살펴보죠. 아까 아, 제일 그 브이씨씨와 그라운드 핀이 제일 왼쪽과 오른쪽이었죠. 그래서 브이씨씨 그리고 그라운드가 이렇게 되고요. 가운데는 아날로그 제로에다가 연결을 했죠. 코드를 한번 볼까요? 역시 serial 모니터를 살렸고요. Analog read를 통해서 센서 값을 읽어옵니다. 그리고 아까 만든 공식이 있었죠. 그 공식을 적용해서 Celsius, 우리 섭씨 온도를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섭씨 온도 값을 프린트를 합니다. 그리고 일 초마다 반복을 하죠. 한번 실행해 보면서 그 출력을 여러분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날로그 아, 이러한 센서를, 온도 센서를 이용해서 아, 이런 온도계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서보 모터를 조절하는 방법을 배웠죠. 서보 모터는 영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우리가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각도를. 그래서 이번에는 아날로그 온도 센서 값을 읽어서 서보 모터 값을 조절을 하고 여러분이 온도계 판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판을 만들어서 바늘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이렇게 만들면 여러분 집에 놓을 수 있는 훌륭한, 어, 온도계, 벽걸이 온도계가 만들어질 수 있겠지요. 한번 직접 만들어 보시고 집에다가 이렇게 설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치씨 에스알 영사라는 초음파 센서를 알아보도록 하죠. 음파는 소리라는 소리죠. 사운드 웨이브. 이때 초가 들어가는 이유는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영역 바깥에 있다, 초과되었다 라는 의미죠. 그래서 초음파 하면 우리가 보통 박쥐를 생각합니다. 박쥐는 우리가 듣지 못하는 초음파를 쏘고 또 반사음을 받아서 거리를 측정하고 주변 사물을 인지를 하지요. 약 사십 킬로헤르츠 정도 우리가 당연히 못 듣지요. 우리는 십 킬로헤르츠, 만 헤르츠 정도까지만 귀로 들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음파를 발사해서 돌아오는까지의 그 시간을 재는 거죠. 음속은 초속 삼백사십 미터 per sec입니다. 그래서 돌아오기까지의 시간을 알면 거리를 알 수 있지요. S는 브이티죠. 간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입니다. 그래서 시간차를 알면 속도를 곱하면 거리를 알 수 있죠. 근데 이 시간차는 갔다가 돌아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죠. 그래서 어, 델타 t로 구한 것은 왕복 거리이기 때문에 어떤 거리를 계산할 때는 이 전체 값을 반으로 나눠줘야 됩니다. 이 초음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한 방향으로만 나가진 않습니다. 이렇게 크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물체가 너무 작으면 돌아오는 반사되는 초음파의 양이 너무나 적기 때문에 감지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물체의 크기가 커야 맞고 돌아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초음파가 모든 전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발생을 시키면은 이렇게 퍼져나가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걸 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역시 각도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늘 명심하셔야 됩니다. 초음파 센서를 사용하는 예제와 회로도가 여기 있습니다. 네, 초음파 센서가 브이씨씨 제일 일 번 핀 그리고 그라운드 오른쪽 핀에 연결을 시켜주고요. 이 두 개의 핀을 이 번과 사 번에 연결을 시켰습니다. 요게 사 번 핀으로 가고요. 이 번 핀으로 가죠. 한번 예제 코드를 볼까요? 에코 핀과 트리거 핀, 트리거 핀을 사 번 핀으로 이용을 했군요. 그러니까 트리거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게 해주다. 즉 트리거 핀을 통해 가지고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거고요. 에코 핀 이 번 핀을 통해 가지고 돌아온 시각을 잴 겁니다. 트리거 핀은 그래서 출력으로 해주고 에코 핀은 입력으로 설정을 해줬죠. 자, digital write를 통해 가지고 하이를 줍니다. 그리고 정밀하게 재기 위해서 delay microseconds 약 그 십 microsecond 약간 delay 시킨 다음에 하이를 로우로 딱 바꿔줍니다. 그리고 pulse in으로 echo 핀에 펄스가 들어온 것을 이렇게 재게 되죠. 그래서 그 distance를 이용을 해서 그리고 보정값을 이용을 해서 거리를 측정한 후에 시리얼로 내줍니다. 이 초음파 센서 예제를 가지고 집안에 있는 다양한 거리들을 여러분이 측정해 보시고 오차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또 이런 연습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초음파 센서에 엘이디를 복합적으로 이용을 해서 거리에 비례해서 엘이디의 밝기가 변하도록 한번 스케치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회로도 만들어 보십시오. 또 엘이디를 일렬로 배치를 해서 하나, 둘, 셋, 넷 하고요. 물체가 가까워지면은 더 많은 엘이디가 켜지고 멀어지면 이렇게 두 개만 켜지다가 아주 멀면 하나만 켜지게끔 이렇게 아, 거리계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회로도를 한번 꾸며보시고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하브루타 주제는 아, 밴드를 통해서 공지가 될 겁니다. 아, 밴드에 예제 코드가 들어올 텐데요. 그 예제 코드를 실행하기 위한 회로도가 여기에 있습니다. 초음파 센서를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CdS 조도 센서를 이용을 해서 이 두 가지를 활용하는 아, 예제입니다. 궁금하신 예제 코드는, 하브루타 코드는 밴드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션은 각종 센서들이 있을 때 시리얼로부터 명령을 받아서 아, 그 값, 그 값은 얼마입니다 라고 복합적으로 리포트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시리얼 모니터를 통해서 distance를 재라 라고 하면은 초음파 센서를 통해 가지고 거리를 측정해서 그 결과값을 reporting하고, 조도를 재라 그러면은 밝기를 측정을 해가지고 그 값을 reporting하는 시스템을 꾸미는 것이 여러분이 수업 시간에 만들어야 될 미션입니다. 여러분이 그 짝과 함께 미리 연습해 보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시간에 센서란 무엇인지 그리고 좋은 센서가 갖춰야 되는 조건들을 살펴봤습니다. 특히 우리는 그 중에서 CdS 조도 센서를 이용을 해봤고요. 또 온습도 센서, 아날로그 온도 센서, 토양 수분 센서, 초음파 센서 등을 활용을 해서 어떻게 회로를 꾸미고 어떻게 스케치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시리얼 모니터를 통해서 이 값들을 어떻게 출력시키는지, 또한 복합적으로 이용해서 어떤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